만약 사고로 인해 내가 어디까지 치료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제가 올려드리는 교통사고 계산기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교통사고가 일어나면 당혹스럽고 사고 수습 처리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요즘은 사고가 나면 바로 보험회사에 전화하게 됩니다. 보험회사에서 사고 처리는 빠르게 하지만 정작 사고를 당한 우리의 몸은 관리를 소홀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바쁜 직장인의 경우에는 치료받을 시간도 부족하고 초기에 별다른 증세가 없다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다가 시간이 지나서야 아파서 치료받으러 주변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교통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치료받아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벼운 교통사고라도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교통사고가 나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갑자기 교통사고가 났을 때 당황스러우셨을 겁니다. 보통 사고 직후에는 당혹감과 어수선함 때문에 통증을 느끼지도 못합니다. 그러다가 하루가 지났을 때 뻐근하고 더 아프다라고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심한 충격을 받아서 손상된 근육이나 인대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이토카인을 분비하면서 점점 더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사고가 났을 때 바로 엑스레이를 찍어봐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뼈를 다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아픈 이유는 뼈 주변에 있는 근육들과 인대들이 사고를 통해서 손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충격으로 목이 강하게 젖혀지거나 허리의 근육들이 젖혀지면서 손상을 입게 되지요. 사고로 인해서 가장 많이 다치는 곳은 목입니다. 편타성 손상이라고도 하죠. 갑자기 채찍이 제쳐지듯이 고개가 제쳐지면서 인대 손상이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교통사고로 가장 많이 다치는 곳이 목과 허리인데요. 이 외에도 교통사고로 인해서 두통, 어지럼증, 저림, 불면증 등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차는 사고가 나면 바로 수리소에 맡깁니다. 그런데 몸은 그냥 놔두었다가 한참 뒤에 고치려면 잘 고쳐질까요? 그렇기 때문에 사고가 났을 때 최대한 빠르게 병원을 방문하는 게 좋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해서 치료 비용이 올라가지 않을까? 보험료가 할증되지 않을까? 걱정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본인 과실 백 퍼센트 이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치료 종결 때까지 치료 비용이 할증 기준을 넘지 않습니다. 만약 사고로 인해 내가 어디까지 치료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제가 올려드리는 교통사고 계산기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우선 늘어난 인대를 회복하고 손상된 근육을 회복하게 도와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치료에 있어서 가장 가벼운 것이 근육, 그 다음이 인대, 그 다음이 뼈 순서입니다. 인대의 손상은 근육 손상의 치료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최소한 삼 주 이상 치료받기를 권해드립니다. 한의원에서는 보통 추나요법과 약침, 침, 한약 등을 사용하여 치료합니다. 추나요법이란 한의사가 손 또는 신체 일부분, 추나 테이블 등을 이용하여 틀어진 뼈를 원위치로 맞추는 치료법으로 사고로 손상된 척추를 중심으로 주로 추나 치료를 시행합니다. 추나요법을 받게 되면 우선 척추를 이루고 있는 목과 허리의 긴장과 압박이 풀어집니다. 또한 혈류가 회복되고 몸의 밸런스가 빨리 잡히면서 회복이 빨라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고 건당 이십 회까지는 추나요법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추나와 더불어 약침 치료를 시행하는데요. 주로 어혈을 풀어주는 약침, 중성어혈 약침과 소염을 시켜주는 약침, 황련해독 약침이나 봉약침, 그리고 인대 회복에 도움이 되는 약침, 자극 약침 등을 시술합니다. 약침은 천연 한약물 추출액으로 산성화된 염증 부위를 알칼리화시켜 염증을 개선합니다. 또한 자극된 신경을 안정시키고 통증을 완화하며 인대 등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사고로 인한 통증 완화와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되지요. 약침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제가 이전에 올려두었던 영상을 참고하세요. 사고는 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사고가 난다면 빠른 회복이 무엇보다 우선이겠습니다. 후유증 없이 회복할 수 있도록 빠르게 치료받고 관리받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